문제에 애초에 쓰여져 있잖아요. 뭐라고? 보기를 바탕으로 라고 쓰여져 있으니까 일단 읽고 보는 거지. 시에서 자연은 인간의 삶에 대한 화자의 인식을 드러내는데 사용이 됩니다. 가에서는 화자는 자연물의 움직임을 통해 불안한 내면을 구체화하고 움직이는 자연물 있다. 시적 화자 지금 불안하다. 소통이 단절되어서 고독감 느끼고 있다. 이것을 인간의 근원적 정서로 보편화하면서 수용하고 있다. 인간은 누구나 다 이래. 그러니까 이거, 이거 받아들여야 되겠어. 이 얘기. 다음. 나에서는 화자는 순환적 질서를 따르는 존재. 자연에 있어서 순환적 질서는 두 개만 생각하면 돼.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속 돌고 돌아. 그 속에서 생명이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그거밖에 없어. 자연의 순환적 질서를 따르는 존재로 형상화된 자연을 통해 인간의 모습을 발견하고, 맞아. 인간도 나고 죽고 나고 죽고 이상을 추구하면서 자신을 엄격히 다스리려는 삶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게 내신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조각조각 내면서 엄청 많이 쓸 거지만 모의고사는 그렇게 공부하지 않으셔도 괜찮다. 자, 시 본문 살살살살 읽을게요. 갈밭 속을 간다. 공간적 배경. 젊은 시인과 함께 가노라면 나는 혼자였다. 시적 화자가 시의 표면에 드러나 있고요. 혼자였다. 고독해. 누구나 갈밭 속에서는 일수 동행을 잃기 마련이다. 내가 누구나가 됐죠. 이게 바로 옆에 보기에 봤었던 일반화하는 겁니다지. 일반화하는 거지. 혹은 보편화하는 거죠. 나만 그런 건 아니었었어. 누구나 갈밭 속에서 일수 동행을 잃기 마련이다. 성형, 성형. 아무리 그를 불러도 나의 음성은 내면으로 돌아오고 그는 내게 대답하지 않는구나. 아, 나 혼자네. 이미 나는 갈대 안에 있었다. 내가 갈대와 같은 존재가 되었었다. 즉, 갈대라고 하는 자연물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성찰해주고 있는 부분인 거겠네요. 바람이 부는 것도 아닌데 갈밭은 어석어석. 음성상징어 쓰여 있네요. 흔들린다. 즉, 갈밭이 흔들리는 이유는 바람 때문이 아니라고. 음흠. 바람, 흔들림의 원인은 아니었어.
갈잎에는 갈잎의 바람, 백발에는 백발의 바람, 뭐 중요하진 않지만 대구법 쓰여져 있고요. 젊은 시인은 저편 강기슭에서 나를 부른다. 하지만 이미 나는 응답할 수가 없었다. 둘이 서로 소통하거나 대화할 수가 없게 되어버렸구나. 그와 나는 지금 단절되어 버렸군. 나는 응답할 수가 없다. 나의 음성은 내면으로 돌아오고 어쩔 수 없이 나도 흔들리고 있었다. 아, 이거네. 흔들림의 원인이 바람이 아니야. 그러면 흔들림의 원인은 뭐야? 나의 음성인 거야. 나의 음성이 요렇게 화살표 해놓고 내가 흔들리는 흔들림의 이유야, 원인인 거지. 내적인 원인이었습니다. 이 정도겠네요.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나 참 늙어 보인다. 하늘길을 가면서도 무슨 생각이 그리로 많았던지 함부로 곧게 뻗어 올린 가지 하나가 없다. 어떤 나무를 하나 보고 있는데 똑바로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자라는 나무가 있는 게 아니라 나무가 다 이렇게 굽어져 있어. 나뭇가지가 이렇게 다 굽어져 있어. 함부로 곧게 뻗어 올린 가지 하나가 없어. 멈칫멈칫, 구불구불, 음성 상징어 사용했죠. 태양을 향한 치열한 사유에 온몸이 부르터서 늙으수레 하지만 나무는 늙어 있지만 열매는 애초부터 단단하다. 나무의 그 몸통과 열매가 서로 달라. 나무 그 자체는 너무 나약하고 구불구불하고 저게 뭐야 싶은데 열매는 단단해. 떨다. 풋 생각에 어설픈 생각을 남에게 전 건네지 않으려는 마음가짐, 마음다짐. 독하게 꽃을, 땡감을 떨구며 이런 식으로 시에서 쉼표가 엄청 자주 사용되고 있다. 호흡을 조절합니다. 쉬면서 읽으세요. 운율을 형성해 줍니다. 물론 이 문제는 삼십일 번에 있었어야 돼요. 시의 표현법 관련된 거니까. 지나는 바람에 허튼 말 내지 않고 과묵해, 신중해. 아니다 싶은 가지는 툭 분질러 버린다. 이 앞에 주체가 누구? 감나무가.
감나무는 그래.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일부, 나의 성격인 것 같지만 아니다 싶은 건 과감하게 버릴 수가 있어. 이런 건 닮을 만한 요소인데 단호한 결단으로 가지를 다스려 아니다 싶은 가지는 툭 분질러 버려. 바로 이거를 단호한 결단이라고 하는 거지. 영혼이 가벼운 새들마저 둥지를 틀지 못하고 앉아서 깃을 쬐면서 미련 떨치는 법을 배운다. 보라, 명령형. 가을 머리에 인 밝은 열매들, 이렇게 구불구불한데 엄청 열매가 단단한 열매가 많이 달려져 있고 자연과 하늘을 향해서 솟아서 단단하게 열려 있어. 늙은 몸뚱이로 어쩜 그리 열매를 기쁜 열매를 매다는지 으, 물음표 하고 싶었는데 느낌표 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감탄이니까. 그것뿐. 예쁜 열매를 매달 뿐. 그것뿐. 자랑하거나 에헴 하는 게 아니라 눈바람이 치면 시련과 고난이 다가오면 다시 알몸으로 죽어버린 듯 묵묵부답 동안거 겨울잠에 드는 감나무. 감나무를 보면서 별론데 나무 자체는. 근데 와, 열매는 엄청 멋있다. 근데 저 열매가 떨어지면은 다시 겨울잠 자고 죽은 것 같아지겠지? 근데 내년엔 또 열매 맺을지도 몰라. 생명의 순환을 보면서 본받을 만한 건 있어. 아니다 싶은 건 과감히 버릴 줄 아는 앤 거거든. 미련이 없네. 이런 거죠. 그래서 삼십일 번 확인했고요. 삼십이, 삼십삼 번 딱 이 분만 드려볼게요. 시작.
어, 너무 예의 없었나? 민우야! 오늘 민우 엄청 노력하고 있는 거야. 저 지금 눈 풀리려고 할 때마다 힘 주면서 지금 눈에 힘 주고 있거든. 이렇게. 어? 잠 깼어? 네. 삼십이 번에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정답은 몇 번이에요? 오 번. 방황하는 존재에게 미음이 뭔데? 새들에게 둥지를 틀지 못하고 방황하는 존재에게 자신을 내어준다고? 그러면 새들이 둥지를 틀 수 있게 해줘야지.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해. 안 쳐. 그래서 자신을 내어주지 않는 거지. 그래서 틀린 건 오 번. 살펴볼게요. 가에서 나는 혼자였다며 소통이 단절된 상황을 인식한 화자가 오케이. 누구나 동행을 잃기 마련이다 라고 한 거에서 나를 누구나로 확대했지. 자신의 상황을 보편화해서 인식한다. 아우 좋아. 나에서 가을에 열매를 매단 후 눈바람이 치면 다시 알몸으로 동안거에 든다라는 것에서 열매를 맺고 겨울잠을 잡니다. 계절의 변화 오케이. 자연은 순환하는 거예요. 딱 좋다. 정답 이 번. 나에서 하늘길을 가면서 태양에 대한 치열한 생각으로 온몸이 부르텄다라는 것에서 나무는 하늘을 꿈꿔 치열하게 살아 자연물을 통해 이상에 도달하려는 자세. 아우 괜찮아. 그러면 옆으로 살살살살 와서 요렇게 나무에게 있어서의 요 하늘은 나무의 감나무의 이상향이겠구나.
이렇게 치열하게 그 이상향을 추구하는구나. 한마디 더 써놓으면 되지. 다음, 가에서 갈대 안에 있으면서 바람이 부는데도 군 것도 아닌데 갈밭이 흔들리고 있, 느끼, 아, 아, 흔들리고 있다고 느끼는 것에서 화자의 움직임을 통해 불안한 내면, 흔들리는 건 불안한 내면인 거지. 불안한 내면 확실합니까, 쌤? 그렇지. 왜? 바람이 불지도 않는데 흔들리고 있다라고 했으니까. 다음, 나에서 무슨 생각이 그렇게 많았는지 늙어 보인다라고 한 거는 화자의 눈에 그렇게 보이는 거지. 자연물을 통해 인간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저 나무나 인간이나 똑같은 거지 뭐. 가에서 음성이 내면으로 돌아오고 어쩔 수 없이 흔들린다. 화자가 고독감을 인간의 근원적 정서로 받아들인다. 그렇지. 내 목소리가 내면으로 돌아와 어쩔 수 없이 흔들려 받아들여. 땡감을 떨구게 하는 시련을 겪지 않기 위해서. 땡감을 떨구는 거는 시련인가? 딱히 시련인 거는 잘 모르겠는데. 아니다 싶은 가지는 엄격히 분질러 버린다 에서 자연물을 통해 자신을 엄격히 다스리는 태도를 인식하고 있음. 썩 보면 나쁘진 않지만 땡감이 떨어지는 것을 시련이라고 본 거는 아니지. 일부러 자기가 떨어뜨리는 거니까. 그래서 틀린 건 오 번. 요 정도 확인하시면 되겠죠. 일단 정치.